안녕하십니까, 하준아빠입니다. 아, 오늘 일요일 아침에 어제 이제 상담했던 다시 그 소통한방병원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입원 치료로 이제 어떻게 좀 스케줄을 짤 수 있는지 일단 상담을 좀 받아보고, 뭐 제가 원하는 치료가 될 수 있다면 여기서 이제 가깝고 또 원장님도 만나 뵙기 때문에 어, 이쪽에서 좀 보완 치료를 받을 생각이고요. 만약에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 또 이제 다른 방법을 좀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상담 대기 중인데, 어, 뭐 몸 상태는 좀 그래도 괜찮아졌어요. 일단은 항암 이제 이틀 차죠. 어, 금요일 날 항암하고 토요일 날 일요일. 네. 상대적으로 지금 현재 상태는 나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정신 상태는 지금 오락가락, 네, 심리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laughs>
혹시 진단은 언제 받으셨고 수
작년 칠월 팔일이요. 수술 없이, 왜냐면 간전이하고 복막전이가 있기 때문에 수술은 안 되고요.
음,
어, 항암으로만. 근데 이제 제가 진단 받고 나서 이제 항암 치료한 거는 약 지금 한 팔 개월, 네, 팔 개월 됐죠.
음, 음. 지금 삼 주 몇, 지금 항암은, 아, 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씩이요. 네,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그 다음에 삼 차가 끝나면 이 주를 쉬고, 그 다음에 다시 한 주, 한 주, 한 주 하고 또 이 주를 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게 한 사이클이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하시는구나. 음. 식사는 다 넣어드릴 거고, 운동도.
음, 아, 식사는 따로 배달이 오는구나.
네, 방으로 이렇게 다 넣어드릴 거예요.
음. 어, 네.
네, 혼자 쓰시기는 조용하고, 네, 좋죠.
네네.
네, 깔끔하고. 네.
아. 오전에 이제 통합암치료병원이죠. 네, 소통한방병원에 들려서 내일 입원 치료를 이제 시작을 하기로 했어요. 어, 내일 오전에 입원을 해서 다음날 화요일날 오후에 이제 퇴원을 하면서 좀 몇 가지 이제 면역 치료를 집중을 할 생각인데요. 이전부터 뭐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니까 이제 또 시기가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입원을 결정을 해 놓고, 어, 오후에 그냥 이렇게 저렇게 있다가 너무 좀 답답해서 차를 타고 나왔는데 사실 갈 데가 없더라고요. 혼자 나왔는데 갈 데도 없고, 어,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차에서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평상시에 그런 생각을 별로 하지 않았는데 정말 여지껏 암 치료 받으면서 특히 이제 투병하는 이 구 개월 동안에 어, 이제 십 개월이 다 됐죠. 십 개월 동안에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는 생각을 사실 거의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어, 오늘 그런 생각이 불현듯 갑자기 들더라고요. 어, 너무 외롭고 또 쓸쓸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네, 지금 심정이 그런 것 같아요. 어, 항상 영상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좋은 모습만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이 영상이 사실 좋은 모습만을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은 아니고 또 제 이런 흔적들을 남겨놓는 거라, 어, 어떻게 보면 또 <laughs> 이런 뭐라 그럴까, 우울한 감정 좀 들도 담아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그냥 그런 생각이 차에서 불현듯 들었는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네, 이제 씨티 결과를 보고 나서 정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잘 나온 거거든요, 기록이. 왜냐하면 예상했던 거였고, 물론 이제 그 예상 범위 안에서는 결과가 조금 더 잘 나와서 아, 내가 아직까지 좀 더, 어, 약, 이 약을 가지고 호전이 될 수 있는 어떤 좀 기대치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불행, 불행히도? <laughs> 네, 불행히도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겠죠. 어, 그래도, 어, 모든 이제 변화가 없다고 또 씨티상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뭐 복수가 조금 증가를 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 갑자기 또 불안감도 사실 엄습하긴 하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제가 지금 부작용으로 겪고 있는 것 중에 특히 이제 이명 증세가 있는데, 어, 이 이명이 사실 생각보다 되게 힘들더라고요. 하루 종일 귀에서 이 삐 소리 나는 게 계속 지속적으로 막 나다 보니까 정말 이거를 이제 무시하고 제가, 아, 무시하고 받아들여야 되라는 생각을 골 수백 번, 수천 번 하루에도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받아들여지진 않잖아요. 이게 쉽게 받아들여지는 거였으면은 <laughs> 네, 제가 엄청나게 멘탈이 좋겠죠. 근데 그런 상황이 또 아니고 이런 이 불편한 증상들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조금만 뭔가 감정이 치우쳐져서 한쪽으로 삐끗하면서 모든 감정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이 모든 증상들이 한꺼번에 저한테 이제 물밀듯이 달려올 수 있다. 예, 소위 말하자면 이렇게 탑을 쌓아놓은 밑에 지금 제가 누워 있는 거죠. 간신히 균형을 맞추면서 누워 있는데 어느 한쪽만 삐끗해서 무너진다라면은 그 모든 탑의 돌들이 나한테 쏟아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끔 해봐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오늘 좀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좀 우울해지면서 눈물도 많이 나고, 네, 그래서 차를 타고 행주산성에 갔어요. 딱히 어디 갈 만한 데가 없더라고요. 또 어머니랑 같이 가려고도 생각을 해봤는데 어머니도 힘드시죠. 하루 종일 제 뒤치다꺼리 하는 게 사실은 환자 뒤치다꺼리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고, 그리고 또 뭐, 네, 와이프도 지금 애기하고 처가에 또 잠깐 일이 있어서 내려가 있고 하다 보니까 어, 누군가랑 같이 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고, 또 그리고 사실은 잠깐, 아주 잠깐은 혼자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혼자 갔는데, 아, 거기 평상시 가던 곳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 길을 내려가서 제가 이제 예전에 버스킹 하려고 얘기했던 장소로 오늘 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모두 그 사람들이 웃고 떠들고 아이들과 뛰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내가 낄 자리가 참 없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제가 그 웃고 떠들고 노는 그런 모습에 오히려 제가 민폐이지 않을까, 그걸 바라볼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음, 차에서 영상을 찍을까도 하고 조용한 장소를 찾아볼까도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와서 어, 차를 세워놓고 집 앞에 놀이터인데, 네, 놀이터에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면 안 되는 건데, 여하튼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도 그런 그때 아까 느꼈던 감정을 생각하니까 좀, 네, 울컥하기도 해요. 물론 이제 지금의 현재 상황들이 뭐 안 좋은 상황은 아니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상황, 제가 생각했었던 상황이긴 하거든요. 어, 그런데 저 혼자 이제 노파심이겠죠. 예, 제가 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 생각이 틀려질 텐데, 아마도 지금은 문제를 조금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슬을 좀 빨리 끊으려고 제가 일단은 면역치료도 좀 시작을 빨리 하려고 한 거고, 어, 일단은 준비를 해놨던 거니까 시작을 해서 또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하고, 또 그 결과를 제가 좋은 쪽으로 긍정 회로, 회로, 긍정 회로를 돌린다면, 음, 또 이 또 시간도 지나갈 것이라 생각을 하고, 어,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 생각을 하고, 사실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 개월간의 시간을 정리를 하면서 잘한 점과 못한 점이 분명히 존재를 하더라고요. 어, 제가 항상 걱정했던 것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해이해진다라는 거, 또 새로운 시작이다 생각을 하고 다시 지금부터 예, 해이해지지 않도록 저한테 또 어떤 메시지를 주는 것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정말 제가 무너지지 않을 만큼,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교수님도 되게 희한한 게 저한테 어, 이 복수가 조금 약간 늘었는데 사실 복수가 늘었다 줄었다 할 수 있는 건 분명히 존재는 하거든요. 그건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요. 그리고 뭐 흉곽에 있는 결절 이런 것들도 사실은 교수님께서는 크게 의미를 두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한테 이야기를 안 했을 수도 있거든요. 어, 씨티를 당연히 결과지를 보셨을 거고 또 본인도 알고 계셨을 텐데 저한테는 좋습니다. 사진 결과가 좋게 나왔으니까 그냥 이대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 안에서 제가 이제 기록지를 떼서 보면서 제 나름대로 또 해석을 해버린 거죠. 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어떻게 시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가 나한테는 좋은 쪽으로 해결이 될 수 있고, 아니면은 정말 절망으로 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또 이 구렁텅이가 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로서 이제 감정은 또 다 싹 이제 깔끔하게 또 정리를 하고, 네, 월요일부터 새 출발을 또 하면서 또 한 주 시작에 좋은 치료를 받으면서 열심히 또 치료 영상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마지막 인사를 일단은 먼저 죄송하다고 말씀드릴게요. 아, 앞으로도 또 좋은 모습만 보여드려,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또 우울한 <laughs> 모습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건강하고 좋은 영상, 가끔은 좀 울 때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네, 건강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